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오늘 신문에서 봤거든요. 윤동주 시인 탄생 백팔 주년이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연세대학교 모교인 곳에 가서 아, 공, 제가 너무 몰라서 오늘 공부를 하러 왔거든요. 그러니까 미리 가서 기념식 같은 게 있으면 참석하고 하면 좋은데 제가 아침에 좀 늦었어요. 근데 여기 거기 연세대학교 가는 길에 보니까 무슨 백화점이군요. 어, 몰랐어요. 지하철 타는 길목이 있고 백화점이 있는데 좀 재밌어서 찍어가려고요. 어, 뭐가 재밌냐고요? 제가 좋아하는 도너츠 가게. 왕 아니야, 도너츠 빵빵 도너츠를 한번 먹어보고 가겠습니다. 누구랑 스누피랑 같이 먹겠습니다. 앙 아우 짜짜짜짜짜짜 어우 아우 아우 다 먹었어요. <laughs> 보죠. 하나 사 먹으라고요. 돈이 없어요. 사 먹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. 저 좀 사주세요. <laughs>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. 빵빵한 하루 되세요. 도너츠처럼 빵빵한 하루. 빵빵 뿅.